안녕하세요. 오늘은 다이어트를 계획 중이거나 이미 실천 중인 분들께 유익한 사과와 당근을 활용한 건강한 다이어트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사과를 다이어트 간식으로 선호하는데 사실 사과는 단순히 칼로리가 낮아서 좋은 것뿐만 아니라 함께 먹으면 더 큰 효과를 내는 음식도 있습니다. 오늘은 사과와 궁합이 좋은 음식으로 알려진 당근과 함께 이 두 가지가 어떻게 다이어트와 건강에 도움을 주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사과는 많은 다이어트 식단에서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데요. 사과의 주요 성분인 식이섬유가 포만감을 오래 유지해줍니다. 사과 한 개에 약 4g의 식이섬유가 들어있어 장 운동을 촉진하고 변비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옥스포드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매일 사과 반쪽을 섭취한 사람들의 심혈관 질환 발병률이 40% 감소했다고 하죠. 사과 속의 펙틴과 폴리페놀 성분이 혈관 건강을 지켜주고 활성산소를 억제해 세포 손상을 막아주기 때문입니다. 또한 사과는 천연의 당이 포함되어 있어 단맛에 대한 욕구를 충족시키면서도 낮은 칼로리로 즐길 수 있어 다이어트 간식으로 제격입니다. 단맛을 줄이고 싶은 분들께는 사과가 단 음식을 대체할 수 있는 훌륭한 선택지가 되는데요. 다이어트 중에는 단맛을 자제하기 어렵지만 사과의 자연스러운 단맛이 이러한 욕구를 충족시키고 불필요한 칼로리 섭취를 막아줍니다. 사과는 다이어트에 좋지만 특히 당근과 함께 먹었을 때 건강상 시너지 효과가 커진다고 하는데요. 사과와 당근의 궁합은 과학적으로도 설명이 가능합니다. 사과 속 펙틴은 장 운동을 도와 배변을 원활하게 해주고 당근 속 베타카로틴은 장 점막을 재생하여 장 건강을 더 개선해줍니다. 이 두 가지 성분이 결합되면 장내 환경이 개선되고 소화가 원활해지면서 다이어트와 소화 기능 개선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당근 속 베타카로틴은 항산화 작용을 하여 신체의 염증을 줄이고 비타민C와 함께 섭취했을 때 피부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되는데요. 사과에는 비타민C가 풍부해 당근과 함께 섭취할 경우 비타민C와 베타카로틴이 결합해 피부 세포를 보호하고 노화를 늦추는 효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 사과와 당근은 다이어트를 하면서 발생할 수 있는 피부 트러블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서는 사과와 당근을 매일 일정량 섭취한 사람들이 심혈관 건강과 장 기능이 크게 개선되었고 체내 염증 수치가 낮아졌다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즉, 사과와 당근을 함께 먹으면 단순히 체중 감량뿐만 아니라 건강을 전반적으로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사과와 당근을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라페 샐러드가 있습니다. 라페 샐러드는 사과와 당근을 채 썰어 소금, 스테비아, 올리브 오일, 사과 식초 등을 섞어 간을 맞춘 뒤 냉장고에 약 2시간 정도 숙성하여 샐러드처럼 먹는 방식입니다. 사과와 당근을 함께 섭취하면 당근의 베타카로틴이 지용성 비타민이라 올리브 오일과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더욱 높아지므로 영양 효과가 배가 됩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사과와 당근 주스를 추천드립니다. 다만 사과와 당근을 주스로 만들 때는 당분 섭취를 줄이기 위해 꿀이나 다른 첨가물은 넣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주스로 섭취하면 섬유질은 줄어들 수 있지만 신선한 비타민과 항산화 물질을 간편하게 흡수할 수 있어 바쁜 아침 식사 대용으로도 좋습니다. 또한 사과와 당근 스틱을 간식으로 준비하는 것도 좋은데요. 사과와 당근을 길게 잘라서 생으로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고 씹는 시간이 길어져 포만감이 오래 유지됩니다. 다이어트 할 때는 자주 간식을 먹고 싶어지지만 사과와 당근은 열량이 낮아 간식으로도 부담이 없으며 씹는 과정이 많아져 식욕을 더 쉽게 억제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를 위해 먹는 양을 극도로 줄이는 방법을 선택하는데 이렇게 무작정 굶는 다이어트는 반드시 요요를 부르기 쉽습니다. 굶는 다이어트는 초기 체중 감량을 가능하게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체내 기초 대사량을 떨어뜨리고 근육 손실을 일으키며 대사 기능을 저하시키기 때문에 요요 현상이 쉽게 옵니다. 기초 대사량이 떨어지면 조금만 먹어도 살이 쉽게 찌는 체질로 바뀌게 되므로 굶는 다이어트보다는 적절한 양을 먹으면서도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충분한 식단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과와 당근처럼 칼로리가 낮으면서도 식이섬유와 비타민이 풍부한 음식을 선택하면 굶지 않으면서도 건강하게 체중을 감량할 수 있습니다. 사과에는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여러 성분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펙틴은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내 유해균을 억제하고 장 건강을 개선하는 역할을 합니다. 장이 건강하면 소화와 배설이 원활해져 체중 감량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케르세틴은 지방 연소를 촉진하고 지방 축적을 억제하여 지방이 쌓이는 것을 막아줍니다. 사과 껍질에 많이 들어있는 우르솔산은 갈색 지방을 활성화해 지방 연소를 도와주므로 사과는 껍질째 드시는 것이 더욱 좋습니다. 이처럼 사과와 당근은 각각 훌륭한 효능을 가지고 있으며 이 두 가지를 함께 섭취할 때 다양한 성분들이 상호작용하여 장 건강과 피부 건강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사과는 다이어트 중에 매우 유용한 과일로 아침 간식으로 적합한 과일입니다. 특히 아침에 사과와 그릭 요거트를 함께 먹으면 포만감이 오래 유지되고 식사 대용으로도 손색이 없는데요. 점심과 저녁에는 한식 위주의 식단에 사과를 추가하면 영양 밸런스가 잘 맞춰진 식사가 됩니다. 예를 들어 점심에는 사과와 함께 닭가슴살 샐러드를 드시거나 반찬으로 된장국과 야채 무침을 곁들인 밥을 반 공기 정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녁에는 사과를 샐러드로 활용하여 간편하게 섭취하거나 생선구이와 함께 곁들여 드시면 다이어트에 더욱 유리한 식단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사과와 당근이 다이어트에 좋지만 먹는 방법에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사과 주스를 마실 때 당분이 높은 다른 과일을 추가하면 오히려 칼로리가 높아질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사과와 당근은 열량이 낮은 음식이지만 과도하게 섭취하면 한 번에 많은 당을 섭취할 수 있어 적절한 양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찌개류나 국물 요리는 피하는 것이 좋은데요. 찌개에는 나트륨 함량이 높아 몸에 부종을 일으킬 수 있고 밥과 함께 먹는 경우 탄수화물 섭취량이 늘어 다이어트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이어트 성공을 위한 세 가지 기본 원칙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탄수화물을 많이 섭취할 경우 지방으로 축적되기 쉽기 때문에 탄수화물 섭취량을 줄이고 단백질과 식이섬유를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저녁 식사에서 탄수화물 양을 줄이고 단백질과 채소 위주로 가볍게 식사하면 체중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저녁 늦게 섭취한 음식은 에너지로 전환되지 못하고 지방으로 저장되기 때문에 취침 전에는 반드시 식사를 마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사과와 당근을 활용한 다이어트 식단과 다이어트 성공을 위한 기본 원칙을 알아보았습니다. 이 정보를 통해 건강한 다이어트를 이어가시고 효과적으로 체중을 관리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가족, 친구들과도 공유해주세요. 감사합니다.